얘들아 필리핀 뭐 for making baby. 오. 아, 래셔스. 모보 있습니다. 굿. 아! 빨리 먹어. 오 <laughs> oh, 있었어. 발로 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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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아이 1st t i m 못 뜨고 아 우와 뜨뜯아 달라고 오케이. 어. 우3 person. 3 p e r s 아 씨. 노. 노. 아 노이. 야미. 어. 미시미. 야미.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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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두봇 비리거. 아비니거 어. 아굿. 안 돼. 비린 맛? 응. <목소리> 그닭 비린 맛? <목소리> 그 닭이야? 오리인데 비린 맛이 한 번에 확 올라와 가지고 어못 먹겠는 거야. 어. <목소리> 오. 너무 큰데? 이거 어떻게 먹어? 근데 시각적으로 털이랑 뼈랑 살이랑 눈알이랑 막다 보이니까 더못 먹겠더라고. 이좀 너무 많이 자랐는데? 이거 너무 많이 자랐는데? 응? 아, 아. Super, go o go. pot. Go. <laughs> go, go, go. 너무 많이 넣었나 봐. 보고 있습니다. 고! 음. 嗯啊，快먹어 Yeah. <웃음> <웃음> oh. 그냥 1 0백내고 저기, 하나 더 먹으라고, 줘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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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안. 이거. 식초가 좀 냈더라고. 다음에 굿 발룻. 딜리셔스. 오. 싱 식초가 좀 매워서 많이 뿌려야 맛있던데. 뭐 먹지도 못해 놓고. 에브리데이 잇 발룻. 에브리데이. 오. 하우 메뉴 베이 Ten, one, one girl, ten baby. Oh. Three girls, not I. then ten, ten Total is thirty Because of the balut. Oh. Balut is good. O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Bye. Bye, Bye. Thank you. Bye -bye. See you next time, 아. Huh? Bye. Okay, bye. Next time. <laughs> next time, o okay. k 어? 여기 여기. 이거 어때? 어? 입 안에 아직도 남아 있는 것 같아. 남아 있지. 식욕이 떨어졌어. 못 먹겠다. 손에 <laughs> 네. 발로 <놓은> 냄새가. <laughs> 입 안에도. 극혐이야. 네가 계속 올라.